간절곶으로 유명한 울산 대송리엔요, 마을 사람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이가 있습니다. 바로 대송리의 유일한 해남 재호 씨인데요.
해남이시군요.
오늘 파도 쳐가지고 사람들 아니 안 나오실 것 같은데 몇 분 될란가 모르겠네.
영숙이 이모, 영자 이모만 오늘 한번 나오고.
사실 재호 씨가 해남의 길을 걷게 된 건 운명과도 같았답니다.
할머니 때부터 했거든요. 할머니, 엄마, 저 3대째.
아.
마을에서 내로라 하는 두 해녀의 내공을 전수받았으니 막내라고는 하지만 실력만큼은 조금 더 뒤지지 않는답니다.
재호야 왔니?
예.
어. 오늘 또 반가워. 재호 조카는 숨이 굉장히 길어요. 숨이 기니까 아무래도 바다에서 하는 물질이 좀 다르잖아요.
어.
숨 짧고 길고 거기에 따라서 그 물량을 많이 하고 적게 하는 게 나와요.
아, 벌써 칭찬을 해주시네요.
예, 뭐 상군치고도 이제 특등급이에요.
특급 해녀.
해녀들 사이에선 필수품으로 통하는 거라죠. 바로 쑥인데요.
근데 이게 옛날 제주 해녀분들이 물질을 육지분들한테 가르쳐 주셨거든요. 그때 그분들 이렇게 하시더래요. 근데 이게 저 옛날부터 전해오던 거예요. 근데 진짜 이거 닦으면 서리 하나도 안 껴요. 이거 안 닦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매일 오는 바다지만 이때만큼은 긴장감이 감돕니다.
파도 칠 때 조심하세요.
게다가 오늘은 파도가 심해 걱정인데요. 그래도 재호 씨의 열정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어릴 적부터 바다는 그에게 가장 재미있는 놀이터였기 때문이죠.
이제 할머니도 물질하시고 자기 엄마도 물질을 하니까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갔다 오면 바닷가에 와서 물질하는 거 보고 이 태약을 있잖아요. 태약을 저 태약은 누구 거다, 저 태약은 누구 거다, 저 태약은 누구 다 알아요. 그때부터. 그러니까 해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 것 같아요.
<laughs>
자기가 또 하고 싶어하고 좋아하고.
네.
수십 년 경력의 베테랑 해녀들도 하나 둘 바다로 향하는데요. 물살이 세고 바위가 많기로 유명한 간절곶. 이곳에서 유독 잘 자라기로 소문난 것이지요. 바로 자연산 돌미역인데요.
돌미역.
거친 바다 속에서 자란 덕분인지 맛도 향도 특별해서 찾는 이들이 많답니다.
그래서 예부터 해녀들에겐 가족들을 건사하게 해준 귀한 보물이었다죠.
돌도약 미역을 했어요. 불이 없어도 잘 샀어.
조심하세요.
수심 10m 이상 깊은 바다가 그의 작업장. 어느덧 경력 20년 차 베테랑 상군이 된 재호신 거침없이 바다를 누빕니다. 이야, 시작부터 국민횟감 방어를 발견했습니다만 어찌나 잽싼지 순식간에 놓치고 말았습니다.
잡을 수 있어요? 아니다, 아니다. 손으로 못 잡.
<laughs> 뭐 늘 운이 좋을 수 있나요? 아쉬움을 뒤로 하고 다시 물질을 이어가던 그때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는 요 녀석, 바로 여름철 보양식 자연산 전복입니다.
아우, 크네요.
이야.
혼자만 이렇게 멀리 오세요?
그 예전에는 젊으실 때는 같이 멀리서 했는데 이제 많이 노쇠져 가지고 멀리 작업을 못 하십니다, 같이.
먼 바다에 오지 못하는 해녀들의 몫까지 힘껏 자맥질 해보는데요. 그 끝엔 뭐가 있으려나요? 아하, 이번엔 귀한 해삼을 찾았습니다.
물이 맑아야 잘 보일 텐데 많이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해삼
파도가 심한 날은 물이 탁해져 작업이 힘든데요.
어.
그런 그의 곁을 한결같이 지키는 이가 있습니다.
많이 있나?
많이 없어요. 물이 탁해가지고.
아버지의 기억 속 재호 씨는 유별난 아이였다죠. 항상 바닷가에 나와 해녀들의 심부름을 하곤 했다는데요. 그래서 한땐 꼬마 어촌계장이라 불릴 정도였답니다.
해녀들이 요 앞에 작업을 하면 저 방파제 앞에 나가가지고 보고 있었다고. 어릴 때부터 그러더라고. 그 해녀분들은 이제 어르신들은 이제 나오면서 전부 잡아 나오면 이제 저 하나씩 주고 이라대. 그러다 보면 뭐, 군에 갔다 오더만은 하려고 이러더라고. 그래 내가 뭐 자기가 하려고 하는 거 뭐 한번 해봐라 이랬지.
평생의 업을 찾은 아들을 응원하긴 하지만요. 아버지로서 걱정되는 것도 사실인데요.
가까이 작업할 땐 괜찮은데, 이렇게 멀리 나오면은 위험하지.
그 사이 얕은 바다에서 작업하던 해녀들이 하나 둘 나옵니다.
없어요, 없어. 그래는 물이 없고 아, 전복도 없어요. 지금 큰 거 좀 딴다고.
<laughs> 수십 년 노하우가 어디 가진 않은 모양이죠. 이번엔 신한 문어까지.
이야, 문어.
별거 없다고 하면서도 뭔가 자꾸자꾸 줄줄이 나옵니다. 다들 마무리 작업이 한창인 이때 엄마는 아직 바다에 있는 아들을 기다립니다.
바다는 돈 벌어서 저승에 가서 머리가 이승에서 선다는 말이 있는데 그 정도로 힘이 드는 직업이에요. 자기는 좋다고 하는데 부모 입장에서는 안 좋죠.
아들은 마지막이 되어서야 나오는데요. 2시간 동안 작업한 성적표 한번 볼까요?
이건 홍삼, 빨간 색깔 홍삼. 이건 그냥 해삼. 이거는 얕은 데 있는 게 아니라 깊은 데 가야 됩니다.
깊은 데 가야 돼요.
오늘 일당은 벌었습니다. 날씨 안 좋은 거에 비해서.
어릴 적부터 고향 바다에 대한 사랑이 남달랐던 재호 씨. 어느덧 해남을 넘어 어촌계장 역할까지 톡톡히 하고 있다는데요. 젊은 사람들이 빠져나간 마을을 지키고 싶어서랍니다. 그런 그를 누구보다 아끼는 이가 있다죠.
많이 찍어. 잡는다 욕봤다. 아이고 이 쌈들을 하고 많이 잡았네. 내만 해먹고 이걸 손대거든 안 물리주려고 했는데 뭐 지금 해가 이마 잘하니까 뭐 있잖아.
물질이 끝난 뒤에도 해녀들은 집에 돌아가지 않는데요. 미역 손질이라도 거들고 싶어서랍니다.
예, 손주나 마찬가지고 자기 아들 같아요, 아들. 예, 너무 잘하고 또 할매들이 있는데.
제가 아니 뭐 무리 못한다 못 들어 내가.
70 어째사고. <laughs> 이제 갈 날이 다 되십니다.
내한테 때리면 청춘이지. <laughs> 나는 90 하나인데 그 어찌 되는.
함께한 세월만 수십 년. 척하면 척이니 작업도 금세 끝나는데요.
내가 할 건데 이래 해놓으면 안 짜는 게 내가 미안하고로. 많이 해올 거로 많이 해올 거 그랬다가 하면. 어쩔 때는 많이 해서 일손이 없을 때는 하루 종일 할 때도 있고 또 오늘 같이 많이 오셔가지고 금방 끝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경우야, 우리가 이거 미역 장만 주시간에 노래 한번 불러래.
노래요?
박수를 쳐줘야지.
아, 미역 마이크.
사랑을 달고 사는 꽃바람 속에 좋다.
노래를 너무 잘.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재호 씨가 최근 얻은 별칭은 바로 대송리의 인기 스타.
진짜.
처음엔 마을 잔치에 나설 리가 없어 몇 곡 불렀던 건데요. 어쩐지 이모 팬이 자꾸만 늘더니 요즘은 제법 큰 무대에도 초청받곤 한답니다.
어? 가수 됐어요?
너는 지켜라.
<laughs>
출출한 속을 달래기 위해 엄마가 야심차게 준비한 첫 요리, 바로 쳇국인데요.
제
각종 수산물을 넣고 만든 일종의 냉국이랍니다.
네.
이거는 우리 해녀분들이 잘 드시는데 바다 갔다 와서 여름에 목마르고 이래 더울 때 이걸 해가 드시면은 딱 더위도 날아가고 채국이라고 하는데 된장 풀어서 이러면 맛이 좋아요, 이게.
이거 한 그릇이면 속이 시원해진다는데요.
재호야, 이리 와서 이거 채국 간 좀 한번 봐봐라.
예. 아이고, 맛있겠다.
과연 그 맛이 어떠려나요?
맛이 괜찮나? 어떻노?
예, 맛있어요. 우리 할머니들하고 이모들 불러서 같이 먹으면 되겠다.
그래.
<laughs> 저희가 물질하고 오면 짠물에 입이 불거든요.
같이 먹자, 이거.
그러니까 뭔가 모래 씹은 느낌이 나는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맑은 거 된장 섞인 거 먹으면 입에 매운맛도 안 나고 갈증도 해소되고 괜찮습니다.
다음 요리의 주인공, 일명 바다의 달팽이라는 군소인데요.
군소.
특유의 깊고 진한 바다향이 매력인 군소는요, 예부터 이 지역에선 귀한 대접을 받았다죠.
아, 귀합니다 이거.
군수는 야채 넣고 무쳐 먹기도 하지만 우리 여기는 옛날부터 그 제사상에도 간장에 얼어갖고 제사상에도 올리고 이래 합니다.
향긋함을 한껏 살려줄 각종 채소를 넣고요. 여기에 매콤새콤한 초장을 곁들이면요, 한 번 맛보면 자꾸만 생각난다는 그 맛, 군소무침 완성입니다.
아이고, 많이 했네. 우무 깡살이 묵도 하고.
할매 천천히 씹어가 꼭꼭 잘 드세요. 많이 잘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집에서 혼자 먹으면 식구가 없어가 막 밥맛도 없고 아무리 맛있는 게 해도 맛이 없어요. 여럿이 먹으니까.
여럿이 이 시간에 먹으니까 밥맛도 좋고 밥도 맛있고.
이렇게 웃고 있지만 걱정되는 점도 있는데요.
내가 63살인데 해녀 중에 막내고 그 다음에는 우리 아들 다 막내.
되게 젊은 사람들은 물에 이걸 안 하려고 해.
아무나 와서 할 수 있는 게 또 아니다 보니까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예, 접근하기가 쉽지 않죠. 예.
지금이야 든든한 선배들이 곁에 있다지만요.
이제는 어르신들도 차츰 은퇴를 생각할 나이. 신입 해녀가 없는 지금 험난한 바다를 함께할 동료를 찾기 힘든 실정인데요.
상군이라고 하죠. 잘하시는 분들이 거의 80대세요. 그 다음에 60대 몇 분 안 계시고 70대 계신데 그분도 10년 뒤면 80, 지금 80세인 분이 90. 그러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저 혼자라도 하지 않을까요? 네.
하지만 해녀의 길을 잇기란 쉽지만은 않답니다.
제가 항상 그래요. 딴 친구들한테 야, 내 바다 일한다고 말하지 마리 이렇게 하면은 아니라고 엄청 자랑스럽게 내 친구인데 이런 일을 한다, 그런 친구다. 그게 너무 고마웠어요. 대를 이어가야 된다, 뭐 젊은 사람이 없다 하지만 막상 그때 당시만 해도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게 좋게 보진 않았어요.
한때는 젊은 사람이 직장 안 다니고 뭐 하냐는 핀잔에 고민한 날도 있었다는데요. 그럴수록 더욱 해녀 문화를 알리고자 노력했다는 재호 씨가 요즘 새로 도전 중인 게 있다죠.
갈매기야 갈매기야 부산항 갈매기야. 해남이란 직업도 좋긴 한데 근데 제가 살면서 좀 인정받고 싶다, 좀 떳떳하게 뭔가 당당해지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지다가 예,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제가 트로트 좋아하고 이제 가수의 꿈을 꾸면서 도전을 하고 있죠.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장재호 화이팅!
해남 출신 트로트 가수라는 멋진 꿈을 향해 나아가는 재호 씨, 그의 희망찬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